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압구정고 칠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지구온난화의 경향이 지금처럼 지속될 때 됐죠? 우리나라의 계절별 날짜를 연도별로 예측한 표이다. 자, 이거 이왕이면 막대 그래프 같은 게 좀 나오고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걸로는 좀 불편하죠. 그죠? 그죠? 근데 학교에서 분명히 선생님이 제대로 언급을 하셨으니까 나왔겠죠. 그죠? 일단 뭐부터 보냐면요. B부터 한번 볼까? B. B 칠십팔 일, 칠십칠 일, 구십사 일 됐죠? 될까요? 비슷한데 확 늘었네. 그죠? 요거 봄입니다. 봄. 요거 봄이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삼 일, 백삼십오 일, 백오십이 일 됐죠? 요거 여름. 역시 여름도, 어, 길어지고 있죠. 그죠? 확실히 좀 길어지고 있지. 그지? 됐죠? 봄은 요때 특히 많이 길어졌고 여름은 요때 요때 계속 길어지는 거야. 그죠? 됐지? 그 다음에 가을이 상당히 짧아지고 있죠. 그죠? 가을 됐죠? 여기 보니까 육십삼 일, 육십이 일, 오십팔 일 됐죠? 여기 뭐야? 가을, 가을. 그죠? 요거 특히 세 번째까지 좀 줄었네. 그죠? 가을 됐죠? 마지막에 겨울. 자, 겨울도 줍니다. 그죠? 가을, 겨울은 줄고 봄, 여름 느는 거지. 그지? 겨울 백일 일, 구십일 일, 그죠? 육십일 일. 자, 확 주네. 그죠? 확 주네. 그죠? 됐죠? 이거 겨울. 이렇게. 되겠죠? 선생님 말했지만, 어, 그래프 같은 게 좀 있었으면 좀 더 원활한데, 어, 일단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이 정확하게 하셨으니까 이렇게 나왔겠죠. 그죠? 되겠죠? 어, 자, 갑시다. 갑시다. A, B, C는 순서로 선생님 했습니다. 겨울, 봄, 여름, 가을이야. 틀렸죠? 가을의 길이가 가장 크게 변하냐고? 가장 크게 뭐 있니? 얘들도 변화가 있고요. 여기 있죠? 그죠? 얘들도 변화가 있죠. 그죠? 됐죠? 얘도 변화가 여기 있는 거야. 그죠? 됐어? 근데 확은 여기 겨울, 겨울, 겨울이 제일 확인해. 그죠? 아니죠. 선생님 체크한 걸로 봐도 가을은 한 번, 여름은 두 번, 봄은 한 번, 여기는 한 번, 두 번인데 센 거니까 느끼면 세 번. 그죠? 겨울이 제일 크게. 됐죠? 뒤에 번에 봄이 점점 길어지네요. 그죠? 됐어? 따뜻해지는 거죠? 봄꽃은 확실히 좀 빨리 피겠죠. 벚꽃 개화 시기 그 나오는 학교들도 있어요. 그죠? 어, 데이터 주고요. 어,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됐죠? 답은 디귿만. 되겠죠? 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압구정고 칠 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